안녕하세요 여러분, 우앙입니다. 오늘 먹을 것은 전갱이회 그리고 전갱이튀김. 저는 한 사 일 숙성시켰어요. 써는데 손에 기름이 잘잘. 소스는 초장이랑 된장, 청양볶음장, 그리고 간장, 이거는 타르타르 소스입니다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애사비 식초에이드. 회 먼저. 엄청 맛있어. 완전 기름져요. 바로 꺼내야 돼. 여기 생강도 있어요. 짠. 미쳤다. 아, 너무 적게 준비했나? 대왕초밥.
와, 튀김. 와, 너무 큰데. 반만. 역대급입니다. 초장은 아니야. 간장. 길쭉이.
마지막.
최고였다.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전갱이 회를 먹어보았는데요. 역시 저는 숙성회를 좋아하나 봐요. 식감은 찰지진 않고 살짝 무른데 진짜 기름지고 맛있었어요. 올해 먹은 회 중에 일 등. 튀김도 퍽퍽하지 않고 진짜 부드럽고 촉촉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